조선 말기 의학자 이제마는 사람의 체질에 따라 치료법을 달리 적용해야 한다는 사상의학을 창시했습니다. 사람의 유형을 분류하는 학문은 의학보다는 심리학에서 발달하여 MBTI 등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이제마가 저술한 동의수세보원은 사람의 체질은 체형에 따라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네 가지로 구분하여 그 특성에 따른 진단과 치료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나아가 정신과 육체의 조화를 강조한 한의학적 이론서 중 하나입니다. 구분의 기준은 머리의 크기로 태화소를 정하며 체형의 크기로 음과 양을 정한 조합입니다. 얼굴도 크고 몸도 크다면 태양인, 얼굴은 큰데 몸이 크지 않다면 태음인입니다. 얼굴은 작은데 몸이 크면 소양인, 얼굴도 작고 몸도 작다면 소음인입니다. 이처럼 네 가지 구분의 외형적 특징 및 성격, 운동과 음식 관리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립니다. 강직한 이미지의 태양인은 머리가 크고 목덜미가 굵으며 얼굴이 둥굽니다. 눈은 작으나 광채가 있습니다. 상체는 건실하나 하체가 약하여 가슴 윗부분은 발달했으나 허리와 엉덩이 부분은 약해서 허리디스크 등의 척추질환이 많이 발생합니다. 서 있는 자세가 불안하고 오래 걷지 못합니다. 하체 단련을 위해 줄넘기를 권장하며 산책이나 등산과도 잘 맞습니다. 보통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비범한 사람이 많습니다. 사회적 관계에 능하여 처음 만난 사람도 쉽게 사귀며 두뇌가 명석하여 사람을 사귈 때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판단합니다. 다만 고민이 많고 슬픔이 극도에 달하면 분노로 치우치기가 쉽습니다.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타인을 무시하고 화를 내는 아나무인의 경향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노여움이 치솟을 때는 심호흡 등의 명상으로 마음을 맑게 하는 생활습관을 갖기를 권장합니다. 한편 강력한 추진력을 가져 항상 앞으로 나아가려 하지만 조급함이 많고 그것이 지나쳐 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극성이 지나쳐서 일의 어려움을 과소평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영웅심이나 자존심이 강하여 어떤 일에 실패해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이는 독선적이고 계획성이 없는 사람이라는 평가로 이어집니다. 한마디로 독창적인 의욕이 지나치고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히 조사하고 대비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태양인은 맵고 뜨거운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서늘한 음식이 맞습니다. 냉면이나 메밀, 포도, 새우, 굴, 오징어가 좋으며 소고기 뭇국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듬직한 이미지의 태음인은 얼굴이 둥글고 목덜미가 가늘며 이목구비가 선명하여 눈이 큰 것이 특징입니다. 상체는 약한 편이고 하체는 발달되어 근골의 발육이 좋습니다. 한국인의 절반 정도가 해당되는 체질로서 식사량이 많은 것에 비해 활동량이 적어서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 피부색이 어둡고 피부가 거칠고 땀구멍이 잘 보입니다. 허리가 건실하여 서 있는 자세가 꿋꿋하고 걸음걸이가 안정적입니다. 땀이 많은 체질로서 고강도 운동보다는 수영이나 자전거와 같은 전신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모든 일을 넓게 생각하고 이해하려는 성격 덕분에 사회생활에 적응을 잘합니다. 매사를 신중하게 생각하여 믿음직스러우며 행동이 점잖고 의젓합니다. 감정을 밖으로 표현하지 않는 과묵한 성격은 화병과 우울증 유발의 결정적인 요소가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겁을 내기 때문에 게으른 사람이 많지만 인내심이 강하여 맡은 일은 꼭 이루려고 합니다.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기 것에 대한 애착이 강합니다. 쉽게 즐거움에 빠질 수 있으므로 무덤덤하게 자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태음인은 고지방의 고칼로리 음식보다는 고단백 음식이 좋습니다. 생선이나 소고기, 우유, 미역, 밀가루, 두부, 콩나물, 녹차와 오미자차가 좋으며 닭고기와 돼지고기는 심장질환을 일으키므로 피합니다. 민첩한 이미지의 소양인의 외형 특징은 머리가 앞뒤 짱구이며 목은 가늘고 깁니다. 얼굴은 역삼각형의 형태로 머리는 크지만 턱은 뾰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눈빛이 예리하고 맑으며 눈매가 날카롭고 눈꼬리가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입술이 얇은 편이며 얼굴색이 하얗거나 붉은 노란빛을 띱니다. 상체의 발육이 좋고 하체는 빈약하여 다리를 자주 삐기도 합니다. 짧은 시간에 끝낼 수 있는 단거리 등산과 조깅이 하체 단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깨와 가슴이 넓고 튼튼하고 엉덩이가 좁아 역삼각형의 체형으로서 걷는 모습이 안정감이 없고 가벼워 보입니다. 활발하고 열성적이며 솔직하고 담백한 성격입니다. 의협심이나 봉사정신이 강해 바깥 활동을 좋아하여 가정이나 개인 일을 등한시하게 되는 경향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창의력과 많은 아이디어로 인해 행동이 돌진적이고 급하며 일을 꾸리고 추진하는 데 능합니다. 다만 지구력이 부족하여 싫증을 잘 내고 쉽게 체념하기 때문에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합니다. 마무리지을 확고한 의지가 없으면 이를 버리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다소 이기적이고 고집이 센 편이며 남에게 과시하고 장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람들의 장단점을 잘 판단하는 편이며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고 그 자리에서 풀어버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너무 직선적으로 표현하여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도 하지만 곧바로 후회합니다. 소양인은 뜨거운 음식보다는 싱싱하고 시원한 음식이 맞습니다. 고등어 등의 등푸른 생선과 돼지고기, 수박과 참외, 바나나, 딸기, 오이, 메밀이 좋으며 닭고기나 돼지고기, 우유와 인삼, 땅콩은 피합니다. 온순한 이미지의 소음인 외형 특징은 얼굴이 작고 달걀과 같은 타원형이 많으며 이목구비가 오밀조밀 작은 편으로서 야무져 보입니다. 보통 키나 체격이 작은 편이며 마르고 약한 체형으로서 상체보다는 하체가 균형 있게 발달했습니다. 가슴이 좁으며 엉덩이가 크고 아랫배는 나와 있기 때문에 걸을 때 앞으로 구부정하게 굽은 상태로 뒤뚱뒤뚱 걷는 모양이 됩니다. 산책이나 스트레칭 등의 적은 힘으로 오래 할 수 있는 운동을 권장합니다. 매사에 치밀하고 꼼꼼하지만 활동적인 면이 적어 사무 업무에 탁월한 실력을 발휘합니다. 이처럼 매사를 너무 정확하게 하려다 보니 작은 일에도 걱정이 많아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다급한 일에도 당황하지 않는 여유와 실수에도 관대한 마음을 길러야 합니다. 한편 겸손하고 웃는 얼굴에 다정다감한 성격은 사람들로부터 쉽게 호감을 얻는 재간이 있습니다. 다만 질투심이 많고 독차지하려는 경향이 강하며 사치하는 습관을 주의해야 합니다. 내성적이고 집안에 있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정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소음인에게 좋은 음식은 찬 성분의 돼지고기보다는 따뜻한 성분의 닭고기, 북어, 오렌지, 대추, 사과, 귤, 인삼, 생강, 유자가 좋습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사람의 체형에 따라 다르게 작용된다는 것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